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이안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평택시 지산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실평수 32평으로 굉장히 넓은 구조고요. 실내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바로 옆이 도시개발구역이에요. 주차장은 자주식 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씩 100% 가능합니다. 분양가는 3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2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집 보러 가실게요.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부자 되는 집입니다. 이유가 궁금하시죠? 풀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전실 크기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신발장은 총 4칸으로 되어 있고요. 절개 시공되어 있는데 아우, 진그레이 느낌으로 아주 모던한 느낌입니다. 일가자동 버튼도 잘 들어있고요. 자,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이쪽이 바로 주방이고요. 뒤쪽으로 3번 방과 2번 방이 있습니다. 오른편에 2번 방부터 보실게요. 자, 2번 방입니다. 사이즈가 3m에 2m 70으로 넓게 나왔습니다. 바닥은 스톤마루, 벽면은 투톤 실크 벽지입니다. 너무 커서 애들 주기 아까운데. 2번 방을 나오면 메인 욕실 있습니다. 메인 욕실 길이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환기창도 있고요. 일체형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까지 깔끔한 느낌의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셨고 3번 방 보실게요. 3번 방입니다. 3번 방 사이즈는 2m 70에 2m 50. 지금 나 나오는 거 맞지? 이걸 왜 방에 놔뒀지? 그리고 다용도실 보시죠. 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크기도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워시타워 두시고 세탁실로 쓰시면 되는데 이걸 왜 여기 놔뒀지? 이쪽 공간은 다 보셨고 주방 보실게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의 주방입니다. 넓게 11자형으로 되어 있고 가스 쿡탑 3구, 넓은 환기창, 넓은 싱크볼, 넓은 수납 공간까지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넓은 냉장고 자리까지. 여기 냉장고 한 4대 들어가겠네. 자, 넓은 주방 바로 맞은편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넓은 사이즈의 팬트리입니다. 추가적인 주방 공간으로 쓰시거나 갖가지 짐들 이쪽에다가 보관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넓은 팬트리 보셨죠? 자, 이쪽으로 보시면 거실과 안방이 있습니다. 어? 현무암? 이거 돌멩이는 맞지? 뭔지 모르겠지만 제주도 느낌. 자, 넓은 거실입니다. 가로폭 사이즈가 3m 60입니다. 그리고 소파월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소파를 두신다고 하면 6인용까지도 충분합니다. 아트월은 광폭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바로 앞이 도로라서 막힘이 없고요. 바로 옆이 도시개발구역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보실게요. 자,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m 40에 3m 30 길이가 나오고요. 추가적으로 파우더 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파우더 룸 치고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아담한 사이즈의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아담한 사이즈에 있을 건 다 있어요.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실평수 32평의 넓은 사이즈의 3룸이었고요. 주변으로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인접해 있고 대형마트도 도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바로 옆에 도시개발구역이 있어요. 위치, 실내 모두 다 잡은 오늘의 집이 분양가 3억 초반대입니다. 그리고 실입주금도 굉장히 착합니다. 2천만 원만 있으시면 이렇게 넓고 위치 좋은 집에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부자 되고 싶으시죠? 이렇게 호재 있는 동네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하마TV 연락 주셔서 저 이안 팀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하마TV의 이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